감사할 때 내 안 어딘가 불이 켜져 기댈 곳 찾아 헤매던 내 삶이란 시간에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밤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우리 계속 하반기 때 나누었던 예레미야 말씀 이어가겠습니다.
하늘은 여전히 내 안 어딘가 살아있어 나를 살게 하고 내게 손짓하고 용기를 주지.
예레미야 37장 전체 내용인데요. 3절만 요절로 읽고 37장의 말씀들을 나누겠습니다. 37장 3절입니다. 시드기야 왕이 셀레먀의 아들 여후갈과 마아세야의 아들 제사장 스바냐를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보내 청하되 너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라 하였으니. 37장은 시드기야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허수아비 왕이 되었을 때 이야기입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분위기 상태를 오늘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2절에 보면 그와 시드기야와 그의 신하와 그의 땅 백성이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을 듣지 아니하니라. 그들에게 하신 말씀을 듣지 않았다. 들으려고 하지 않았다. 이것이 그때 당시에 하나님이 보시는 이스라엘의 영적인, 아니 실제적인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지 않는 세상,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가 존중받지 못한 세상은 벼랑 끝을 향해 가는 말과도 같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 37장을 보면 시드기야 왕의 참 그 특별한 이상한 신앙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느 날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에게 사람을 보내서 기도해달라고 부탁합니다. 그것이 오늘 요절이죠. 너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라 하였으니, 뭐 대단히 믿음 좋은 사람처럼 보입니다. 또 17절에 보면 하나님의 좀 뜻을 명확하게 알기 위해서 좀 희망을 가지고 사람을 보내서 또 이렇게 물어봅니다. 왕이 사람을 보내 그를 이끌어내고 왕궁에서 그에게 비밀이 물어 이르되 여호와께로부터 받은 말씀이 있느냐? 여호와께 받은 말씀이 있느냐? 우리에게 희망을 주는 말씀이 있느냐? 그렇게 물어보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지금 시드기야와 이스라엘이 처한 그 상황이 절박했기 때문에 좀 하나님께 기도도 부탁해보고 하나님의 말씀도 하나님의 뜻도 들으면서 그 안에서 뭔가 희망의 이야기를 듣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예레미야가 기도하고 예레미야가 아무리 말씀을 전해도 그들은 움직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시드기야는 말씀을 들었지만 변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그는 사람들의 눈치를 보고 바벨론 느부갓네살의 눈치를 보고 주변 상황을 바라보면서 내가 뭔가 좀 힘을 키울 수 없을까? 그런데 녹록치가 않아요. 주변에 보면 녹록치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좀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해 주시면 거기서 희망이 있지 않을까. 또 한편에는 주변의 환경을 보면 두려움에 차 있는 거죠. 우왕좌왕하는 그런 시드기야의 모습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우리 안에도 뭔가 하나님 앞에서 반쯤은 희망을 가지고 있고 또 반 이상은 세상을 보고 내 지갑을 보고 주변을 보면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내 존재가 말씀으로 채워지기를 바라는 희망과 그런데 채워지지 않는 이 허전함을 감당해야 하는 두려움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반쯤은 희망을 품고 반쯤은 두려움을 품은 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여러분, 그런 모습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신뢰하고 지켜야 하는 일에서 여전히 우리는 머뭇거리고 있는, 기도해 주세요 하면서도 기도하는 것과 전혀 반대로 움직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뭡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렇습니다 이야기하면 그 뜻과 또 정반대로 가는 그런 모습이 우리의 또 한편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말씀을 듣는 신앙과 들은 말씀대로 움직이는 신앙은 전혀 다른 단계입니다. 한 배의 선장이 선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배에는 최신식 지도, 최신식 내비게이션과 장비가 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내비게이션대로 움직이지 않으면, 이 장비가 말하는 대로 움직이지 않으면 이 지도는, 이 내비게이션은 아무 소용이 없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도 우리에게는 똑같습니다. 말씀은 그저 눈으로만 보고 귀로만 듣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 그 말씀을 듣고 따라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아침마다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합니다. 주일마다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단 하루만이라도 주님, 이 말씀을 내가 어떻게 순종할까요?
그런 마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움직일 때 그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안에서 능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내게 들려오는 말씀이 무엇인지, 그리고 실제로 움직여야 할 순종은 무엇인지 잘 생각해 보십시다. 기도해 주십시오. 그렇게 말하면 그 기도가 내 삶에 이루어지도록 순종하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들려지면 그 말씀 앞에 내가 겸손히 무릎 꿇고 순종하려는 그 결심, 그 다짐이 우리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에서 멈추지 않게 하시고 작아 보이는 한 걸음이라도 앞으로 내딛게 하시고 움직이게 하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내 삶으로 옮길 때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하루가 축복되고 새로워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과 생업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 은혜의 교회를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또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에 정말로 모든 식구들이 주 예수님을 믿고 믿음 안에서 거듭나는 가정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또 수술을 앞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마음을 담대하게 하시고 또 수술을 집도하는 의사에게 또 지혜를 주시며 또 명철을 주시고, 참 치료는 수술은 의사가 하지만 그것을 낫게 하시는 분, 치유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것을 믿고 그저 담대하게 주님만 믿고 주님께 맡기는 오늘 우리 성도님 되도록 축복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자유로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